아, 또 오랜만에 부여 궁남지에 나왔네.
그때 아버지 돌아가시고.
아, 우리는 또 자주 오는데요.
어.
얘들아, 손 한번 흔들어 줘봐.
저 길로 가?
이렇게 쭉 한 바퀴 돌자. 연꽃이 얼마나 폈나, 어떻게 이쁘게 잘 해놨나 보자. 자기야, 손 한번 흔들어 봐.
뭔가
야, 우리도 단체샷 한번 찍어야 되지 않아?
안 돼.
왜?
분장들을 안 했어.
야, 무슨 연예인이야, 분장을 하게? 여기 이쁘게 해놨네. 그쪽으로 돌아? 멀리 돌까?
앞에서.
어머니 비춰주면서 찍어봐. 여기 일로 들어가, 저기.
여기 오리들 자고 있다.
나 몰랐어. 미안해. 참 깨워서.
새끼 깠나봐. 새끼들도 있어.
어디?
여기
옆에 쪼꼬난 것들은 새끼들이야.
많아, 많아.
새끼였어?
많아.
움직이니까 보이네.
몰랐어. 오케이.
그래도 이제 적응해서 사람들 떠들어도 안 도망가네.
흙덩어리인 줄 알았네.
응.
그래도 지금 연꽃이 막 피고 몽우리가 막 서가서 이쁘다.
어.
벌써 진 것도 있기는 한데 그래.
요 연꽃 진 것도 많네. 이건 벌써 진 거네.
진 것도 있어요. 이런 건 다 졌잖아.
예, 이게 다 연밥 생기는 건 다 진 거네.
어.
그래서 우리가 맨날 축제 때 오면은 꽃을 제대로 못 보는 건가?
항상 요때 왔었지.
야, 연 이파리만 봐도 좋다. 싱싱한 게. 우리 집에도 좀 이렇게 크게 잘 좀 키워보자. 어떻게.
하트가 다 푼들라 먹었잖아.
일단 연 밑에 연 누가 촛불 켜놓은 것 같은데.
불을 그렇게 해놓은 거 아니야. 해야 되는데 그러면 저기가 비싸죠. 요즘에 야간에도 많이 찍어.
야, 이거 엄청나게 많이 해놨네. 힘들었겠다. 야, 이거 해놓는데. 10,000개는 되나? 10,000개까지는 안 되겠지? 뭐 저쪽 강아지 있다. 여기.
아, 강아지가 뭐
안녕. 산책 왔네. 이리 와봐.
일단 꼬리 흔들고.
순하네.
아이고.
인형 같으네, 인형.
안녕. <laughs> 못 하더랐네. 안녕, 안녕. 열심히 흔들어.
향기가 좋아 나왔나 봐.
아, 여기 바닥도 좋다. 흙바닥에다 한양 과거 보러 가는 길 같지 않아?
아빠 한양 과거 보러 가봤어?
텔레비에서 느낌은 계속 그렇게 받았지.
과거 보러 가는 길은 삼중이잖아. 왜 이번에 제일 많이 해놓은 거야? 사람 저거? 몰라. 쟤 이름 뭐야? 서동왕자? 근데 걔네 다 거짓말이지.
야, 서동왕자, 선화공주가 이 시진에 있긴 있는데 서동왕자가 정확히 누군지를 아직 저기 밝혀지지 않았어.
선화공주랑. 아니야. 그냥 썸남인가 봐.
썸남?
어.
역사가 너무 오래되고 자료가 없어가지고
맞아. 그럼 선화공주도 거짓말일 수도 있잖아.
선화공주도 정확히 누군지를 몰라.
그니까. 아, 여기네. 여기가 가운데구나.
어.
이 손님들 봐.
저 청사초롱 어디서 만들었냐?
아, 그러네.
뭐라고? 저 청사초롱.
야,
우리는 왜 인상이 이렇게 험악해?
뭐 혼내키는 거 아니야?
아니요.
울잖아, 진짜로 울잖아, 봐봐.
그러네. 눈물 흘리고 우네.
아, 신라에서 쫓겨나는 선화공주다.
손가락. 아까 그 초창기에?
어.
아, 이게 선화공주고, 이게 그럼 무슨, 진흥왕이야, 누구야?
왜 쫓겨나? 짐 싸서 쫓겨나는 거잖아. 신라. 어, 신라에서 쫓겨나는 그 장면이잖아.
저거 진이었어?
몰랐네.
이게 스토리가 이렇게 스토리로 쭉 만들어 놨나 보다.
소연이는 아주 그냥.
이거는 처음에 이제 서동왕자하고 선화공주하고 만나는 장면인가?
야,
이리 오시오, 어서 오시오, 이런가 보다.
그리고 갑자기 공주랑 왕자가 된다고?
그치?
이렇게인가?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인지 이렇게인지 모르겠어.
그 역사적 이건 달이네, 달. 상현달인가?
저기 가자, 저기.
어디? 아, 여기, 저기, 정자부터 갔다 오고.
정자.
뭐예요? 내가 애기야?
봐봐, 저기.
아니, 여기 맨날 TV 나오니까 저 정자 사극하면 거의 나오잖아. 촬영지, 그럼 부여 궁남지 이래가지고.
근데 거기야, 요즘 요 궁남지는 사극만 나오면 나와. 좀 많은 것 같은데? 비 와서 그러네.
아, 아빠 조그만 그거 물고기, 애기들 물고기가 많았네.
그치?
저거 봐, 여기. 이쪽에 있는 거.
그치?
고기들 왔구나.
다 도망가.
오, 어머니 물고기.
새우깡 좀 갖고 올걸.
물고기. 저기 봐. 저기 시커먼네.
요, 얘들 봐라, 얘들.
저기.
우리 와서 맨날 뭐 물고기 준다는 게.
저기, 와, 저기 그네 핫플이네.
여기 이 정자가
맨날 나와.
사극만 하면 꼭 나오잖아.
그 한두 장면을 찍으려고 그네들 맨날 일로 와.
배경이 좋으니까. 또 이렇게 멋진 음악으로 취미 활동 하시는 분들도 계시네. 4명이야?
강아지까지 합쳐서 5.
야, 아저씨가 이거 내일 유튜브에 올릴 건데, 너네 강아지, 얘 이름이 뭐라고? 순둥이? 순둥이하고 너네 얼굴도 이렇게 유튜브에 나오게 해줄게.
감사합니다.
순둥이, <laughs> 순둥이 잘 짓네. 워낙 넓어서 아무리 좀 차례대로 다 볼래 해도 다 볼 수가 없다. 여러 번 와서 봐야지.
가물치를 봐야 되는데 가물치.
가물치? 가물치 보려면 낚시를 들고 가까이서 보니까 그렇게 이쁘질 않고 좀 특색은 있네. 여기 걸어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걸으려고 내 가까이 와서 보니까 안 예쁜데?
글쎄.
멀리서 볼 때가 이쁜 거야.
멀리서 보는 게 이쁘네.
야, 진짜다. 화면빨로 나리가 말하듯이 무당집 같다.
왜 나름 괜찮은데 또.
나리가 가까이 와서 보니까 무당집 같대.
이거는 멀리 봐야 이쁘다. 아, 그래?
돌아서 가야지.
그럼 왜또 여기까지 오게 만들었어?
이렇게 한번 걸으라고 그런 거지. 야, 갈비도 엄청나게 먹었잖아. 좀 에너지를 좀 태워야지.
갈비 뭘 엄청나게 먹어.
엄청나게 먹었잖아.
아니야, 유리랑 나는 적당히 먹었어.
나만 잔뜩 먹은 거야?
어. <laughs> 아무도 배 안 나왔는데 지금 자기만 나왔잖아.
야, 이 꼬마애가 무서울 텐데, 꼬마애. 하도 높아가지고. 응. 애들 저거 타면 무서운데. 애가 잘 타네. 원래 큰 입구 쪽엔 여기 멋진 소나무들이 쫙 서 있네.
아니, 여기 원래 물레방아 있었잖아. 어.
저 옆에지, 물레방아는.
야, 그리고 여기도 넓은 거 같은데? 엄청 넓은데, 여기 지금? 아니야, 원래 이만했었어? 더 넓어진 것 같아. 아니, 여기 조형물 있어갖고 좀 좁아 보였어.
그러네. 전에보다 조형물이 많이 적네. 아직 행사 준비 안 해서 그렇구나. 아직도 2주 있어야 행사하는 거 아니야?
응, 응.
축제.
한 열흘 정도 있어야 돼.
선화공주 한번 만나고 가는데 되게 덥다. 낮에 오면 더워서 죽겠다, 그지?
확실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어딘가 있어. 그니까. 와.
야, 선화공주가 애완동물로 키우는 걸지도 몰라.
황소개구리?
함부로 잡고 그러지 마.
개구리가 없었어요.
이 조명도 괜찮네. 이쁘네. 와, 이거 저녁에 오는데도 이렇게 덥네. 낮에는 진짜 힘들겠다.
나는 진짜 보면 안 돼.
우리 사자를 찾아라.
저 있어.
우리 사자가 딱 보이네, 저기.
진짜라고?
뭘 중증이야.
야, 저녁에 보니까 와인색이.